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. 사람은 겉만 보지만은 하나님 사람 속이 보입니다. 컵을 봤을 때 어느 컵이 좋아 보여요? 근데 하나님은 속을 들여다보여요. 속을. 감나무에 감이 열리듯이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시간 지나가면 죄가 쫙 나와서 악한 생각, 흘기는 눈, 악독, 살인, 탐욕, 음란, 간음, 음탕, 훼방 온갖 죄가 쫙 나오는 거예요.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. 날이 가면서 갈수록 죄가 점점 무거워졌다 딱 죽으면은 심판받고 지옥을 가게 되는 겁니다. 어느 날 갑자기 죽음이 다가옵니다. 미리 알았으면은 죽음 뒤를 분명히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. 너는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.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날지 내가 알 수 없습니다. 한치 앞을 모르잖아요. 죽음은 갑자기 딱 다가옵니다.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심판이 있으니 죽음 뒤에 심판이 있습니다.